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요 사랑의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은 완전하신 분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가정에도 공의로우신 분이 계십니다. 여러분, 그 공의로운 분이 바로 누구인 것입니까? 아버지인 것입니다. 그리고 사랑이신 분이 계십니다. 여러분, 그분이 바로 누구인 것입니까? 어머니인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사랑이신 어머니는 자녀들로부터 사랑과 존경을 받게 됩니다마는 공의이신 아버지는 사랑과 존경을 받지를 못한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아버지는 공의로우신 분으로 옳고 그름을 따지고 잘못된 부분을 지적하고 꾸짖고 책망하고 훈계로 다스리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아버지는 별로 좋아하지를 않는 것입니다. 그것이 사랑임에도 불구하고 아버지들은 자녀들로부터 사랑과 존경을 받지를 못한 겁니다. 그런데 어머니는 어떻습니까? 어머니는 모든 것을 다 사랑으로 감싸게 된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잘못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잘잘못을 따지지를 아니하고 모든 것을 다 사랑으로 감싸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녀들은 엄마를 좋아하게 된 것입니다. 군대에 가게 되면 조교들이 훈련을 시키고 난 다음에, 훈련을 빡세게 시키고 난 다음에 어머니 노래를 부르게 한 것입니다. 엄마가 보고플 땐 엄마 사진 꺼내놓고 엄마 얼굴 보고 나면 눈물이 납니다. 어머니, 내 어머니, 사랑하는 내 어머니. 그리고 나면 그 어느 누구라 할지라도 눈물을 흘리지 않는 용사가 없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아무리 강팍한 자식이라 할지라도, 아무리 못난 자식이라 할지라도, 아무리 강도와 같은 자식이라 할지라도 눈물을 흘리지 않는 용사가 없다라고 하는 말인 것입니다. 그런데 아빠가 보고플 때 아빠 사진 꺼내놓고 아빠 얼굴 보고 나면 눈물이 납니다. 여러분, 이런 아들을 보셨습니까? 물론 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만일 그런 아들이 있다라고 한다면 참으로 훌륭한 아들이 아닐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그런 아들이 거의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버지란 존재는 너무너무 소중한 존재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만일 엄마의 사랑만 있고 아버지의 공의가 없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버릇없는 자식이 되고 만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리고 아버지의 빈자리가 얼마나 큽니까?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내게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것 같지만 아버지가 안 계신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렇게 되면 뭔가 허전하고 뭔가 부족함을 느끼지를 않는 것입니까? 아버지의 역할이 얼마나 소중한지 모릅니다. 그러므로 아버지의 사랑을 귀히 여길 줄 알고 감사할 줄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저에게도 아버지가 계셨습니다. 그런데 아버지는 어머니가 돌아가시게 되자 심한 우울증에 빠지게 되셨고 정신병을 앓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는 밖에를 나가지를 못하고 집 안에서만 생활해야 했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버지는 저에게 너무너무 소중한 존재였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아버지는 그러시는 가운데서도 저를 늘 염려하고 걱정하셨습니다. 일곱 살에 어머니를 잃고 홀로 외롭게 살아간 저를 보면서 늘 안타까워하면서 아무도 보지 않는 후미진 곳에서 눈물을 흘리곤 하셨던 것입니다. 내 새끼를 어떻게 할 거나, 저 어린 내 새끼를 어떻게 할 거나, 엄마 없이 살아간 제 모습을 보면서 너무도 안타까워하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이었습니다. 저를 염려하고 걱정하면서 가슴으로 울고 계신 아버지를 둘째 형님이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아버지께 물었습니다. 아버지 왜 우세요? 아버지 왜 우세요? 무엇 때문에 그렇게 우세요? 혹시 아프세요? 혹시 어딘가 아프신 것은 아닌가요? 이렇게 물었을 때 아니다, 아니다, 괜찮다 하시면서 울고 계셨던 것입니다.
이런 아버지의 모습이 형님의 가슴에 깊이 각인이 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아버지는 제가 열네 살 되던 해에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아버지가 운명 직전에 놓였을 때 저는 아버지를 바라보면서 심신당부를 했습니다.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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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대로만도 좋으니 제발 죽지만 말아주세요. 제가 학교를 갔다 오게 되면 아버지에게 물을 먹여드리고 아버지에게 죽을 먹여드리겠습니다. 제발 이렇게도 좋으니 죽지만 말아주세요. 애걸복걸하면서 심신당부를 해보았지만 아버지를 붙잡을 수가 없었습니다. 아버지는 찾아오는 죽음을 피할 수가 없으셨고 저도 아버지를 붙잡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오랜 후였습니다. 둘째 형님은 군대를 갔다 오게 되었고 그리고 결혼해서 가정을 이루게 되었을 때 돌아가신 아버지를 기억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서 돌아가신 부모님을 위해서 효도하는 길이 바로 무엇일까를 생각하게 되는데, 어린 나이에 엄마를 잃고 외롭게 살아가는 제 모습을 보고서 눈물 짓던 아버지를 기억하고 내가 동생을 가르치자라고 결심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중학교를 마치고 서울에서 공장 생활을 하고 있을 때, 아무런 희망도 없이 공장 생활을 하고 있을 때 저를 불러다가 고등학교를 가르치게 되었던 것입니다. 돌아가신 부모님께 효도 한번 하고 싶어서, 돌아가신 부모님께 효도 한번 하고 싶어서 저를 가르치게 되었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아버지는 어떤 존재인 것입니까? 사랑에 대해서, 사랑에 대한 표현이 좀 부족하고 서툴지만은 자식을 사랑하지 않는 아버지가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어머니는 자식을 위해서 겉으로 울지 모르지만 아버지는 가슴으로 우는 존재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사랑, 어머니의 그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이처럼 축복된 삶을 살게 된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성경에서 한 위대한 어머니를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 위대한 어머니는 바로 누구인 것입니까? 가나안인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에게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그에게 딸이 하나가 있는데 애지중지 길렀던 딸이 하나가 있었는데 그 딸이 어느 날 귀신에 들리게 된 것입니다. 흉악한 귀신에 들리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귀신은 어떤 존재인 것입니까? 인생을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존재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흉악한 귀신에 들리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귀신 들린 한 불쌍한 아이를 성경을 통해서 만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귀신이 이 아이에게 들어가게 되자 어떤 현상이 나타나게 되었습니까? 귀신이 아이를 죽이려고 때로는 불 속에 뛰어들게 하고 때로는 물 속에 뛰어들기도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발작을 일으키게 하고 입에서 거품을 흘리게 하고 이를 갈게 하고 땅바닥을 떼굴떼굴 굴러다니게 하고 정신을 잃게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말 못하는 벙어리가 되게 하고 듣지 못하는 귀머거리가 되게 했던 것입니다. 이처럼 귀신들은 악한 영으로서 사람을 병들게 만들고 비인격적이고 비인간적인 행동을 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을 보게 되면 가나안 여인에게 딸이 있었는데 그 딸이 귀신에 들리게 된 것입니다. 그 딸에게 어떤 귀신이 들어갔는지 우리는 자세히 알 수가 없습니다만은 가나안 여인은 그의 딸로 인해서 몹시 고통스럽고 힘든 인생을 살았음을 짐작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이었습니다. 이 가나안 여인에게 기쁨의 좋은 소식이 전해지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소식이었습니까? 어떤 기쁨의 좋은 소식이었습니까? 예수님에 관한 소식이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얼마나 능력이 많으신 분이신지, 그분은 귀신병뿐만 아니라 그 어떤 질병이라 할지라도, 그 어떤 고질적인 질병이라 할지라도, 불치병이라 할지라도 다 고치시는 능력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고 전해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가나안 여인은 예수님이 오신다는 소문을 듣고 길거리로 나가서 예수님을 찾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왔던지 인간 숲을 이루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가나안 여인은 딸을 살리기 위해서 인간 숲을 하나하나 헤치면서 예수님 앞에 다 다르게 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절을 하면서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에 들렸나이다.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이 들렸다라고 하면서 간청을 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여인을 보십시오. 예수님을 부르더니 뭐라고 부르짖고 있는 것입니까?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흉악한 귀신에 들린 사람은 누구였습니까? 가나안 여인이었습니까? 아니었습니다. 그의 딸이었습니다. 그의 딸이 흉악한 귀신에 들렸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가나안 여인을 보십시오. 이 가나안 여인은 자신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린 여기서 무엇을 보게 되는 것입니까? 딸의 고통을 자신의 고통으로 동일시하고 있는 가나안 여인의 모습을 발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딸의 아픔을 자신의 아픔으로, 딸의 슬픔을 자신의 슬픔으로, 딸의 절망을 자신의 절망으로 받아들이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나안 여인의 마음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사랑하는 우리 어머니의 마음이요, 그리고 우리의 아버지의 마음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보십시오. 이 가나안 여인의 부르짖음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반응하셨습니까? 아무 말씀도 하지를 아니하십니다. 아무런 반응도 하지를 아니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불렀으면 무슨 반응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무슨 응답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아무런 말씀도 아무런 반응도 없으신 것입니다. 이것만큼 사람을 무시한 행위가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이 말씀이 마가복음 칠 장에도 기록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마가복음에 보게 되면 이 여인이 예수님의 발 아래 엎드렸다라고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마태복음에는 뭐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까? 뒤에서 소리를 지른 것으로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이 말씀을 어떻게 해석할 수가 있는 것입니까? 이 가나안 여인, 인간 숲을 헤치고 예수님 앞에 다 달아나서 무릎을 꿇고 절을 하면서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이 들렸나이다 라고 부르짖게 되었을 때 예수님께서 이 여인의 부르짖음을 외면하시고 뒤로 돌아선 것으로 해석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철저하게 외면해 버리신 것입니다. 이 가나안 여인을 철저하게 외면해 버리신 것입니다. 눈도 마주치지를 아니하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나안 여인은 어떻게 했습니까? 포기하지 않습니다. 자식을 구원하기 위해서, 자신의 사랑하는 딸을 구원하기 위해서 결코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내 딸이 흉하게 귀신이 들렸다라고 하면서 내 딸을 고쳐달라고 간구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영성, 포기하지 않는 이 영성, 이 영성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영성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영성이 자식을 살리게 되고 이 영성이 자식을 구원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누가 보고 있었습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것을 보고 있다가 예수님께 간청하게 된 것입니다. 무엇을 간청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까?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니 그를 보내소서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 말의 뉘앙스는 바로 무엇일까요? 선생님, 저 여인이 우리 사역에 얼마나 장애가 되고 부담을 주고 걸리적거리고 시끄럽고 괜찮습니까? 그러니 간단하게 고쳐서 집으로 돌려보내시지요. 이렇게 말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은 적이 없다라고 이런 지하에 거절하고 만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자 가나안 여인이 뭐라고 말합니까? 주여 저를 도우소서. 주여 저를 도우소서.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절을 하면서 주여 저를 도우소서라고 간절하게 부르짖게 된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가나안 여인에게 뭐라고 말씀하시게 된 것입니까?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다라고 말씀하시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이런 충격적인 말이 어디 있습니까? 가나안 여인을 무엇으로 비유하고 있는 것입니까? 개인 것입니다. 개로 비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부정하고 더러운 개로 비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딸로부터 시작해서 그의 모든 족속을 다 개로 비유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이런 모욕적인 말이 어디에 있습니까? 이런 충격적인 말이 어디 있단 말입니까? 이 말을 듣고 있던 제자들도 웅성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아니, 예수님께서 어쩌시려고 저런 험한 말씀을 하실 수가 있단 말인가? 너무 심하신 게 아닌가? 이러다가 멀매 맞아 죽는 것은 아닐까 하면서 염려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지금 예수님께서 계신 곳은 어디였습니까? 예수님이 계신 곳은 이스라엘 국경을 넘어선 이방인 땅 두로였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사람들이 사는 곳마다 텃세라고 하는 게 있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사는 곳마다 텃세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자기 고향도 아니고 이방인의 땅에서 이런 거칠고 험한 말씀을 하신 것은 참으로 위험천만한 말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방 족속들을 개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말로 할 수 없는 인격적인 모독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모두가 숨을 죽이고 있었습니다. 가나안 여인도 예수님의 제자들도 그리고 그 밖에 수많은 사람들도 숨을 죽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순간이었습니다. 가나안 여인의 목소리가 또렷하게 들려오는 것이었습니다. 주님 옳습니다. 주님 말씀이 옳습니다. 그러나 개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라도 못지 않습니까? 그 부스러기라도 좋으니, 그 부스러기라도 좋으니 그 부스러기라도 제게 주십시오라고 한 것이었습니다. 가나안 여인은 딸로 인해서 자존심이 상할 대로 상하게 된 것입니다. 자존심이 구겨질 대로 구겨지게 된 것입니다. 자존심이 찢어질 대로 찢어지게 된 것입니다. 자존심이 짓밟힐 대로 짓밟히게 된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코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딸을 위해서라고 한다면, 자식을 위한 일이라고 한다면, 딸을 구원하고 살리는 일이라고 한다면 그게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자존심 따위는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존재 자체를 완전히 부인하고 만 것입니다. 이게 가나안 여인의 마음이었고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어머니의 마음이요 우리 아버지들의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가나안 여인의 모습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가나안 여인에게 무엇을 보고 계셨던 것입니까? 믿음인 것입니다. 믿음을 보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가나안 여인의 믿음을 보시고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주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그 순간이었습니다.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된 것입니까? 귀신에 들려서 정신을 잃고 넋을 잃고 멍하니 앉아있던 가나안 여인의 딸이 뒤로 뻥하고 떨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 순간 가나안 여인의 딸의 몸에 붙었던 귀신이 떠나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이 가나안 여인의 딸을 구하게 된 것입니까? 믿음이었습니다. 가나안 여인의 믿음이었습니다. 가나안 여인의 믿음이 그의 딸을 구하게 된 것입니다. 무서운 사탄의 발톱에서 구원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소원을 이루게 된 것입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 없는 줄로 믿습니다. 믿음은 능력인 것입니다. 믿음은 기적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믿음은 축복인 것입니다. 이 어머니의 믿음이, 예수님을 믿는 이 어머니의 믿음이 그의 딸을 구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딸을 온전한 인격과 새로운 삶으로 이끌게 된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자녀를 구원하게 되고 우리의 자녀들을 축복의 길로 인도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이 가나안 여인의 모습이 우리 어머니들의 모습이 되어야 하고 우리 아버지들의 모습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부모 없이 이 세상에 태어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이 세상에 부모 없이 태어난 사람은 한 사람도 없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다 부모를 통해서 이 세상에 태어나게 되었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리고 부모님의 사랑과 은혜가 없이 자라고 성장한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자녀를 키운 것처럼 여러분들의 부모가 여러분들을 애지중지하면서 오기야 금이야 하면서 여러분들을 양육했다라고 하는 사실을 아십니까? 오늘 우리가 여기에 존재한 것은 부모님의 은혜요, 부모님의 사랑의 결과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은혜와 사랑을 늘 기억하고 감사하면서 이제, 이제는 우리가 그 은혜에 보답한 마음으로 늙으신 부모님들, 늙어서 아무런 힘도 없는 그런 우리의 부모님들을 잘 돌봐 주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는 잠언 이십삼 장 이십이 절 말씀을 통해서 이 시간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를 낳은 아비를 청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지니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무슨 말씀이죠? 이제는 힘이 없고 경제력을 잃어버려서 더 이상 그 누군가의 도움이 없이는 홀로 살아갈 수 없는 너의 연약한 부모를 기억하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 부모님을 가볍게 여기지 말고, 그 부모님을 가볍게 여기지 말고 공경한 자가 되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에베소 육 장 이 절로 삼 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부모 공경은 약속 있는 첫 계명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약속이 바로 무엇이죠? 그 약속은 바로 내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부모 공경을 잘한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이 있는데 그게 바로 무엇입니까? 내가 잘되고 내가 잘되고 장수하리라 하신 축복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한 어머니의 사랑을 살펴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어머니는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어머니를 대표한 사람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어머니는 어떤 사랑을 가지고 계셨습니까? 자녀의 고통을 자신의 고통으로 여겼습니다. 자녀의 아픔을 자신의 아픔으로 여겼습니다. 자녀의 절망을 자신의 절망으로 여겼던 것입니다. 자녀를 위한 일이라고 한다면 그 어떤 일이라 할지라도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일이라 할지라도 마다지 아니하시고 심지어는 수치와 부끄럼도 개의치 않았습니다. 그리고 인간 숲을 헤치고 예수님 앞에 나가서 자녀를 맡기고 부탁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의 딸을 그러므로 그의 딸을 괴롭히던 귀신을 떠나가게 만들고 새로운 인생길이 열리고 축복의 길을 열리게 하셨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부모님의 피와 땀과 눈물로 만들어진 작품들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부모님을 사랑하고 존중히 여기고 잘 섬겨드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머지않아서 저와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아버지, 어머니의 위치에 서게 될 것이고, 우리 또한 자녀들로부터 지금 우리의 모습과 똑같은 그런 모습을 보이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